그 녀석이 돌아왔어. 아,
너는 강해졌다. 돌격해.
오케이, 돌격.
이 파워는?
돌격, 돌격, 돌격.
아프다.
아.
<laughs> 뭐야, 어디서 죽는 왜 이렇게 처절하게 쓰러지냐?
너는 강해졌다. 돌격해라.
으아! 죽어 임마!
야, 막지마!
너 뭐야!
아! 던지는 거 이질한타 하면 재밌겠네.
아, 이리로 들어오도록 해.
사양할게요.
<laughs>
왼쪽.
앞에 방 쪽에 있어.
앞에 방. 달려, 달려, 달려. 죽었다.
하나 더 있어.
그쪽 통로, 그쪽 통로. 조피아, last 조피아. 응, 이디디, 응, 더.
<laughs> 여기 어차피 넘어가도 덫인데.
Eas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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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asy.
뭐야? 막대? 오케이.
일단 하나는 찾았고, 아, 트위치 있어요! 트위치 드론 하나 부쉈다. 난 감전 드론이 싫어.
야, 위에서 쏜다, 위에.
제발.
은혜 누나.
제발.
Thank you, sir.
나 못 봤나? 오!
아, 왜 안 맞아? 피구공 개똥.
이 느낌은 party time. 아! 아!
<laughs> 니 앞에, 니 앞에.
이 느낌은, 이 느낌은, 이 느낌은 party time.
북한의 똥꼬충. 앞에 깨비야, 그 앞에, 바로 앞에 있는 거야.
어이구야. 잡았, 잡았. 벅 잡으러 가자.
솔 바로 앞에.
후후!
어, 깜짝이야.
왜 저래?
님들 얘네 썸 없어요.
미라가 제일 싫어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아, 이 맛은, 이 맛, 아, 기마! 신문 하나 죽었다.
이 맛은 double kill을 하는 맛이군. 핀카 저 새끼는 죽는 생각을 안 하고 team kill을 해버리네.
아깝다. 덮치는 순간 검거당했어.
랩도는 하면 안 되지?
거울 만들어주세요. 드론 이렇게 많아! <laughs>
금방 만들어요.
<laughs> 미라야?
렌니 하발루 깝수 까뿌요.
흑수저의 미라거울.
탈출 언제 됨?
탈출 못함. 아, 못할 수 있어.
<laughs>
나우 유시미? 나유던. 아이. 요?
미라 멘탈 나갈 듯.
아이고, 머리 안 돼! 아쉬운 패배.